그 전바점이 진짜 심해가지고 롯데리아 롯데리아 하는데 롯데리아가 잘하는 데는 갓데리아입니다. 갓데리아. 그래서 잠깐만 제가 밥을 못 먹어서 밥만 좀 가지고 오겠습니다. 밥! 여러분 혹시 햄부기라는 말 알아요? 햄부기, 햄부기라는 말 아십니까 여러분은? 저 오늘 햄부기 먹어요. 햄부기 이것도 밈인 거 알아요? 햄버거를 햄부기라고 부르는 이 밈. 햄부기. 현재 난리난 햄버거를 햄부기라고 부르는 친구. 내일도 햄부기 먹자. 햄부기 X 햄버거. 저녁 굶고 햄부기 두 개 먹을까? 자꾸 햄부기라고 하면 안 먹는다. 매일 귀엽잖아. 너도 해봐. 햄버거. 내일 햄부기 <laughs> 먹을 생각에 너무 설레잖아. 그냥 내일 만나지 말고 다음 주에 보자. 알겠어. 햄부기 먼저 먹을게. 햄부기, 햄부기. 저는 오늘 햄부기 먹어요.
젊은이 용어를 배워서 신이 난 수녀님.
알, 여러분도 오늘 알았잖아요. 햄부기, 햄부기 지금 알았을 거 아니야. 햄부기. 여러분도 이제 햄부기라고 하면은 엠지입니다. 엠지. 아, 어감이 근데 귀엽죠. 그래서 저도 햄부기라고 합니다. 제가 데워온 햄부기가 너무 뜨거워서 지금 먹지를 못하고 있는, 그래도 좋습니다. 햄부기 먹으니까 이거 봐야겠다. 롯데리아 신제품 통새우 크런킹 버거. 김으로 더 바삭하게. 통새우와 김의 더 바삭한 만남. 통새우 크런 김버거? 아니 이거 어르신들은 이거 못 읽지 않을까? 통새우 크런 질버거인가? 이러시는 거 아니야? 두 개에 만 오천 원? 아, 만 오백 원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어르신들이 드실까요? 저희 집 앞에 있는 롯데리아 어르신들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매장 가면은 맨날 어머님들께서 빙수 하나 시켜가지고 사 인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도란도란 이야기하시고 계세요. 어르신들이 어떻게 먹냐면은 빙수 하나 시킨 다음에 나중에 토네이도 그거 시켜가지고 그거 하나 더 추가해가지고 드시고 그러십니다. 제가 점심에 이제 막 배달 시켜 먹으면 비싸다니까는 그냥 롯데리아나 그런데 설렁설렁 가가지고 먹고 오거든요. <laughs> 롯데리아 특 전바점이 진짜 심해요. 그 전바점이 진짜 심해가지고 롯데리아 롯데리아 하는데 롯데리아가 잘하는 데는 버거킹보다 진짜 맛있음. 그래가지고 전바점 잘 되면은 정말 갓데리아입니다. 갓데리아. 아, 여기는 잘 안 눌러주네. 내가 가는 데는 잘 눌러주는데 이것도 좀 달라요. 롯데리아에서도 이거 보면은 안 눌러주는 애들은 먹기 힘들어지고 막 떨어지고 막 그런데 이거 한번 눌러줘야 돼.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먹는 거에 가성비 따지기 시작하면은 굶어 뒤져야 돼. 그거는 꼬여있는 사람들이고, 아 그거 먹을 바에 왜 먹음? 그냥 한 끼 굶어가지고 살도 빼고 좋지 않나? 해가지고 굶어 뒤져야 돼. 먹는 걸로 가성비 따지는 사람 친구로도 최악이에요. 같이 다니기 힘들어. 옆에서 그거 왜 먹냐고 함. 가성비 따지는 사람 만나지 마십시오. 어.